언니, 정말 죄송한데요. 제가 참고서를 사야 하는데 돈 좀 빌릴 수 있을까요?
참고서요? 물론이죠, 아가씨. 얼마 정도 필요해요?
10만 원, 아니 5만 원이요.
방금 아가씨 계좌로 10만 원 보냈어요. 그리고 언제든 공부하다가 돈 필요하면 저한테 얘기해요. 재수생이 돈이 어디 있어요. 가족끼리 이럴 때 돕고 사는 거죠.
언니는 정말 천사예요. 정말 고마워요, 언니. 그리고 저기 오늘 일은요.
오빠한테 얘기하지 말라고요? 걱정 마요. 오빠한테 절대 얘기 안 할 테니까 돈 필요하면 언제든 말하고요.
사랑해요, 언니. 언니, 저 돈이 필요해서 그러는데요.
얼마나 필요한데요? 바로 보낼게요.
혹시 100만 원 될까요?
네? 100만 원이나요? 그렇게 큰 돈이 어디에 필요한데요?
생활비가 모자라서요. 알바하면서 공부해보려고 했는데 쉽지가 않더라고요.
하기야, 재수하는데 알바까지 하는 건 쉬운 게 아니죠. 그래도 100만 원은 너무 큰데요?
제발 어떻게 안 될까요? 카드값 내야 되는데 모자라거든요.
카드값이요? 요즘 공부만 하는 거 아니었어요? 대체 카드값이 얼마나 나왔는데요?
200이요.
200이요?
이게 공부만 하는데도 은근 돈이 많이 들더라고요. 스터디 카페부터 해서 아침, 점심, 저녁에 친구들도 거의 안 만나고 공부만 하는데도 돈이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저 좀 어떻게 도와줄 수 없을까요? 지금 믿을 사람이 언니밖에 없거든요.
도와줄 수는 있는데 100만 원이면 일단 오빠한테 허락은 받아야 돼요.
네? 아, 안 돼요, 안 돼. 오빠는 절대로 알면 안 된다고요.
왜요? 오빠가 알면 안 되는 이유라도 있는 거예요?
혹시나 제가 언니한테 그동안 돈 받았던 거 알게 되면 아마 난리 칠 거라고요.
에? 오빠가 왜요? 아가씨 공부하느라 주머니 사정 어려운 거 뻔히 알잖아요.
그래도 언니한테 신세 졌으니까 오빠는 분명 싫어할 거라고요. 앞으로 언니한테 돈 받지 말라고 할 수도 있어요. 그니까 제발 오빠한텐 비밀로 부탁드릴게요.
알겠어요. 한번 만들어서 보내볼게요.
정말요? 고마워요, 언니.
아가씨, 계좌로 100만 원 보냈어요.
정말요? 진짜 언니밖에 없어요.
공부하느라 힘들 텐데 힘내요.
고마워요, 언니. 그리고 알죠? 오빠한텐 절대 비밀인 거요.
그건 걱정하지 마요. 내 비상금으로 준 거니까.
언니 최고! 대박! 새언니가 나 100만 원 줬다. 오늘 클럽은 이 언니가 쏜다.
이게 무슨 소리예요, 아가씨?
야핫! 제가 잘못 보냈네요.
아니, 클럽을 쏘다뇨?
아, 그게요. 자, 장난친 거예요. 하하. 어때요? 깜짝 놀랐죠?
방금은 잘못 보낸 거라더니 왜 말이 바뀌죠? 제가 준 돈으로 오늘 클럽 가요?
아, 당연히 아니죠. 재수생이 무슨 클럽에 가요, 언니?
그럼 방금 보낸 톡은 뭔데요? 그리고 지금까지 제가 돈 보낼 때마다 친구들한테 자랑했어요? 돈 받았다고?
아니, 뭐, 그게...
왜 말을 못해요? 아가씨 그동안 내가 준 돈 어디에다 쓴 거예요? 참고서 사고 생활비에 쓴 거 진짜 맞아요?
생활비에 쓴 건 맞아요. 맞는데.
그동안 나한테 받은 돈으로 친구 만날 때 쓴 게 아니고요.
아가씨, 공부는 제대로 하고 있는 거 맞아요? 재수생이 공부를 해야지 왜 클럽에 가요?
언니도 알잖아요. 사람이 어떻게 공부만 해요. 가끔은 바람도 쐬고 하면서 리프레시를 해야 공부도 더 잘 되는 거죠.
그래서 계속 공부하다가 기분 전환 겸 클럽에 가려고 했다?
그쵸?
그럼 참고서 사진 찍어서 보내줘봐요.
네? 참고서는 왜요?
아가씨가 그동안 공부한 게 많은지 궁금해서 그러니까 참고서 사진 찍어서 보내보라고요.
지금 제 말 못 믿는 거예요? 저는 진짜 언니한테 받은 돈 착실하게 공부하는 데만 썼다니까요. 클럽은 기분 전환 겸 처음 가는 거고요.
나한테는 카드값 갚는다고 했잖아요. 100만 원 받으면서요. 근데 그 돈으로 친구들한테 클럽을 쏘겠다고 말하는데 아가씨 같으면 아가씨 말을 믿겠어요?
그건 그냥 친구들한테 자랑한 거죠. 제가 재수생이니까 대학 다니는 친구들이 부럽기도 하고 기죽기도 싫어서 새언니한테 돈 받았다고 자랑한 거라고요.
아니, 내가 하고 싶은 말은 나한테 받은 100만 원으로 카드값 갚는다며요. 근데 그 돈으로 클럽을 간다고요? 이게 지금 무슨 상황이죠?
카드값 갖고 남는 돈으로 가려고 했죠.
카드값을 갚고도 친구들한테 클럽 쏠 만큼 남은 거면 애초에 나한테 돈을 더 받았다는 거네요? 어쩐지 재수생이 카드값으로 200이나 나왔다는 게 좀 의아하긴 했는데 그럼 그동안 나한테 받은 돈으로 뭐 했어요? 흥청망청 노는 데 썼죠? 공부는 안 하고.
아, 그건 아니라니까요. 진짜 빠꽁하다가 100만 년 만에 기분 전환할 겸 클럽 가려고 한 거라고요.
그니까 아가씨 말이 사실이면 참고서 사진 찍어서 보내보라고요. 아가씨 말이 사실인지 확인하게.
아니면 내 말을 못 믿어요. 지금 그동안 나한테 준 돈이 아까워서 이러는 거예요?
난 내가 준 돈을 아가씨가 공부하는 데 썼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아깝게 생각하지 않았고 언제든 돈 필요하면 말하라고 한 거였고요. 근데 그 돈을 공부하는 데 안 쓰고 유흥비에 썼다면 얘기는 달라지죠. 솔직하게 말해봐요. 그동안 내가 준 돈 어디에 썼어요?
아, 진짜 공부하는 데 썼다니까요. 가족끼리 믿음 있어야지 왜 내 말을 못 믿어요?
아가씨가 못 믿게 했잖아요, 지금.
톡 잘못 보낸 거 인정하고 클럽 가려고 했던 것도 인정하는데 정말 언니가 준 돈으로 그동안 공부하는 데만 썼다고요. 정말이에요 진짜.
아니요, 아가씨 말은 이제 믿을 수가 없네요. 이번 일 오빠한테 얘기할 테니까 그렇게 알아요.
네? 아, 안 돼요, 안 돼. 오빠한테만큼은 절대 안 돼요.
그럼 그동안 공부했다는 증거를 보여달라니까요?
저도 보내고 싶은데 참고서가 집에 있다 보니.
그럼 지금 어디에 있는데요? 공부하고 있던 거 아니었어요?
네? 아, 그게요.
아, 지금 스터디 카페 아니죠? 밖에서 놀고 있는 거 맞죠? 도저히 안 되겠네요. 그냥 오빠한테 말할게요.
아, 언니!
나랑 얘기 좀 해. 아가씨 일로 할 말이 있어.
무슨 할 말?
실은 내가 그동안 아가씨한테 돈을 좀 줬거든.
돈? 내 동생한테?
아가씨가 공부하는데 필요하다고 돈 좀 빌려달라고 했거든. 근데 어떻게 그래. 아가씨 재수생활 하느라 주머니 사정 빠듯한 거 뻔히 아는데. 그래서 그냥 생활비 목적으로 내가 그냥 줘왔거든?
얼마나 줬는데?
그때그때 달라. 5만 원일 때도 있고 10만 원일 때도 있었는데 아까 아가씨가 나한테 이런 톡을 보냈네?
대박! 새언니가 나 100만 원 줬다. 오늘 클럽은 이 언니가 쏜다.
엥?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야? 100만 원?
아가씨가 카드값이 모자라다고 나한테 100만 원만 달라고 했거든. 그래서 이 정도 금액이면 나도 오빠한테 말해야 한다고 했더니 그건 절대 안 된다고 난리를 치더라고. 그래서 그냥 내 비상금으로 아까 보냈는데 그리고 나서 저 톡을 나한테 잘못 보낸 거지.
뭐야, 그럼 이 자식 그동안 우리한테 돈 받아서 유흥비로 썼단 소리야?
에? 잠깐, 우리라니?
나도 내 동생한테 돈 주고 있었거든.
당신까지? 당신은 왜?
자기랑 같은 이유지. 걔 주머니 사정 뻔히 아니까 돈 달라고 할 때마다 그냥 줬거든. 근데 걔가 아까 나한테도 카드값 갚아야 되는데 100만 원만 달라고 하더라.
당신한테도? 그래서 줬어?
액수가 좀 커서 일단 자기랑 상의하고 준다 했지. 근데 그랬더니 난리치면서 절대 안 된다고 하더라. 새언니가 알면 무조건 반대할 거라면서.
그래서 비상금으로 줬어?
내가 비상금이 어딨어. 그럼 못 줄 것 같다고 안 된다 했지.
뭐야, 그럼 지금 100만 원을 이중으로 받으려고 했단 소리네?
100만 원뿐이겠어? 그동안 우리한테 양쪽으로 돈 받고 있었으니 아주 살판 났었겠네.
허, 진짜 어이가 없네?
아, 이번엔 공부 좀 열심히 하나 했더니 아니었나 보네. 내가 볼 땐 개인 서울은 평생 못 갈 거다. 암튼 내가 얘기해서 작살을 내야겠네. 감히 지 오빠랑 새언니를 속여? 어이 삼수생, 나랑 얘기 좀 하지.
어? 혹시 새언니한테 다 틀었어?
그래? 너 삼수생 됐을 때 부모님이 더는 지원 못 해준다고 그냥 대학 포기하라고 한 걸 네가 기어이 삼수하겠다고 우겼지? 그러면서 네가 뭐라고 했어? 네 힘으로 알바해서 생활비 벌고 공부할 거라 했어 안 했어?
했지.
그래서 네가 이번만큼은 제대로 정신 차렸나 해가지고 기특한 마음에 생활비 하라고 용돈 주었던 건데 감히 네가 나랑 내 와이프 등에 칼을 꽂아?
아, 근데 이게 은근 생활비가 많이 들더라고.
스터디 카페랑 집만 오고 하면서 공부하는 애가 무슨 생활비가 그렇게 많이 드는데? 그동안 유흥비로 쓴 거 내가 모를 줄 아냐? 뭐? 100만 원 받았으니 클럽을 쏘겠다고? 야 이씨 대가리야 대체 뭐가 드는 거야?
아, 오빠, 사람이 어떻게 계속 공부만 해? 종종 기분 전환을 해줘야 공부 능력도 올라가지. 그래서 100만 년 만에 클럽 가려고 한 거고. 나 진짜 맨날은 안 놀러 다녔어.
놀고 자빠졌네. 내가 널 모르냐? 너가 그렇게 정신 못 차리고 놀러만 다니니까 진전도 없이 삼수나 하고 있는 거 아냐? 그래서 부모님도 지원 다 끊으신 거고. 근데 또 정신 못 차리고 유흥비에 돈을 써? 우리가 네 ATM기냐?
아, 왜 내 말은 안 믿는데? 나 진짜 공부 열심히 하려고 했다니까. 근데 공부가 안 되는 걸 어떡해?
그래서 그동안 우리가 준 돈으로 노는 데에 다 썼다? 야, 다 필요 없고 100만 원 다시 보내 나한테.
어? 아니, 쳤다 빼는 게 세상에 어디 있어?
왜 없어? 그리고 내가 돈만 뺐겠냐? 더한 것도 뺐지.
뭐? 더한 것도 뺏겠다니 그게 무슨 소리야?
지금 너 혼자 살고 있는 원룸 그거 더는 지원 안 해줄 거다.
뭐라고? 아, 그건 선 넘은 거지. 갑자기 그러는 게 어딨어?
말 그대로야. 이제부터 월세 지원 없고 이번 일 부모님한테도 말씀드릴 거니까 그런 줄 알아.
그럼 나더러 이제 어디서 살란 건데?
어차피 공부할 생각도 없는데 나가서 알바를 처하든가 하면 되지.
그럼 나 이번 달 카드값은?
그걸 왜 나한테 물어? 네가 썼지 내가 썼냐?
아 오빠, 이러는 게 어딨어? 하나뿐인 여동생 신불자 만들 생각이야? 나 어디 안 놀러가고 진짜 내일부터 공부 열심히 할 테니까 한 번만 봐줘 제발.
와, 오늘부터도 아니고 내일부터? 그럼 이 상황에 클럽은 가겠단 소리네. 네가 공부할 애도 아니지만 클럽을 무슨 돈으로 가게? 가서 관절 짝짝이로 만들어버리기 전에 100만 원 빨리 보내. 아, 얼른!
아 오빠 제발. 야, 너 방학 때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임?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그렇게 예뻐진 거야?
아, 그냥 방학 동안 운동 열심히 해서 살을 좀 많이 뺐지.
그러게 너 살도 대박 많이 빼더라. 얼마나 뺀 건데? 한 20kg 뺐어?
응, 거의 그 정도 뺀 것 같아.
헐 대박! 너 진짜 독하구나. 아니 방학 동안 20kg를 어떻게 해야 뺄 수 있지? 근데 너 살만 뺀 건 맞아? 수술 같은 건 안 받아서?
수술? 성형수술 말하는 거야?
그치. 보통 살만 뺐다고 그렇게 예뻐지진 않잖아. 너 솔직히 쌍수하고 코도 좀 세웠지? 턱도 좀 갸름해진 것 같은데.
나 살만 뺐고 수술 같은 건 전혀 안 했어.
수술을 안 했는데 그렇게 예뻐졌다고? 그럼 시술 같은 건 받았지? 필러 맞았어?
아니야, 나 아무것도 안 했어. 나 그런 거 무서워서 못 하거든.
아니 수술도 안 하고 시술도 안 받았는데 겨울방학 동안 사람이 이렇게 달라져서 돌아왔다고? 너 이제 보니까 안 긁은 복권이었구나. 아까 보니까 피부도 좀 좋아진 것 같은데 비결 있으면 혼자만 알지 말고 나도 좀 알려주고 그래.
글쎄, 그냥 식단 조절하고 운동을 엄청 빡세게 했는데 땀 흘리면서 노폐물이 빠져가지고 그런지 피부가 좀 좋아지긴 한 것 같더라.
진짜로? 운동만 했는데 그렇게 예뻐진다고? 개부럽네. 애들도 다 너 예뻐졌다고 난리더라. 남자애들도 너 보는 눈이 완전 달라졌던데?
에이, 살만 빠진 걸로 무슨. 아니야.
아 진짜라니까? 남자애들이 다 너 보고 엄청 예뻐졌다면서 너가 그렇게까지 예쁜 줄 몰랐다고 다들 눈에서 하트 뿅뿅이던데? 너 그럼 혹시 남친도 생겼음?
내가 남친이 어딨어. 안 그래도 연애하고 싶어서 죽겠다.
지금 네 모습이면 얼마 안가 생길 것 같은데? 아니면 내가 남소해줄까? 너 정도면 주선자 입장에선 thank you지.
진짜로? 나 남자 해줄 거야, 그럼?
당연하지. 내가 한번 알아볼게. 네 사진 들이밀면 100이면 100 너랑 소개팅 하겠다고 난리칠걸?
야, 내가 나를 아는데 나 그 정도는 아니야. 그냥 살 빠져서 예전이랑 조금 달라진 정도지.
넌 겸손한 거니? 아님 겸손한 척 하는 거니? 너 진짜 예뻐졌다니까? 내가 아까 여자애들도 너 예뻐졌다고 했잖아. 근데 조만간 그 칭찬이 너한테 질투나 시기로 다가오겠지만.
너한테? 왜?
생각해봐. 방학 사이에 갑자기 여신이 돼서 나타났는데 너 같으면 질투 안 나겠냐? 솔직히 요즘 남자애들한테 연락 많아지지 않았음?
어, 듣고 보니 그런 것 같기도. 남자애들한테 요즘 연락이 좀 많이 오는 것 같긴 하네.
거 봐라. 다들 너한테 반해서 그래. 남자애들한테 갑자기 인기가 많아졌으니 여자애들이 질투하는 건 무조건이지. 너 앞으로 조심해. 여자애들이 네 앞에서는 웃으면서 너 칭찬해도 뒤에서는 뒷땅 깔 수 있으니까.
에이, 설마.
야, 이런 얘기도 나니까 해주는 거지 다른 애였으면 절대 안 했어. 그니까 갑자기 예뻐졌다고 너무 잘난 척 말고 예전처럼 평상시 모습으로 유지하고 다녀. 알겠지?
내가 언제 잘난 척을 했다고.
넌 안 했다고 생각해도 무의식 중에 어필할 수도 있잖아. 그런 거 보이는 순간 바로 호박씨 까이니까 항상 행동 조심하라고.
아, 알겠어. 난 그런 생각 1도 안 해봤는데 너가 그러니까 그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
내가 친구니까 이런 소리도 하는 거야. 다른 애였지? 앞에서 웃어놓고 뒤로 가선 뒷담 깐다고.
근데 다 그러진 않을 것 같은데. 물론 너 말대로 뒷담화하는 애들이 있을 수 있겠지만 안 그런 애들도 있을 거잖아.
넌 여자의 적은 여자란 말도 모름? 전혀 생각도 없었던 애가 갑자기 여신이 돼서 나타나면 당연히 질투나고 부럽지. 그럼 바로 트집 잡고 뒷담화 시전한다니까.
그래도 설마.
설마가 사람 잡는다. 그러니까 항상 행실 조심해.
알았어, 그럴게.
바쁘심?
아니, 그냥 있지. 왜?
아, 근데 내가 이걸 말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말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응? 무슨 얘기인데?
요즘 너에 대해 뒷말이 나오고 있거든.
뒷말? 그럼 누가 나 뒷담화하고 있단 소리야? 무슨 내용인데?
너가 대출받아서 그 돈으로 지방흡입했다더라.
뭐?
그뿐만이 아니야. 너 성형해서 얼굴도 갈아엎었단 얘기도 있었다.
내가?
그래, 그래서 너 요즘 용대에서 남자애들 엄청 후리고 다닌다고 뒷말 엄청 나와.
진짜 어이가 없어서. 내가 언제 그랬는데 너가 볼 때도 내가 그래 보여?
아니니까 너한테 얘기하는 거지. 난 저 얘기들 하나도 안 믿거든.
야, 나 진짜 식단이랑 운동 개빡세게 해서 살 뺀 거고. 뭐? 성형? 성형해서 얼굴을 갈아엎을 정도면 절대 방학 기간 내에 붓기 안 빠질걸? 아니 대체 누가 그딴 소리를 하고 다닌 거지? 최은진이 했던 얘기가 진짜로 일어나고 있네?
잠깐만, 은진이가 너한테 그런 얘기를 했었어? 그럼 좀 황당하네?
황당하다니 뭐가?
이 소문을 퍼뜨리고 너 뒷담하고 다닌 게 최은진이거든.
아니 그게 무슨 소리야? 최은진이 날 뒷담 까고 다녔다고?
내가 방금 한 얘기들을 처음 퍼뜨린 게 최은진이거든.
은진이가 그랬다고?
야, 더 어이가 없는 건 최은진이 유독 남자애들한테 너에 대해 더 안 좋게 얘기하고 다닌다.
아니 왜?
왜긴 왜야. 너한테 열등감 느껴서 질투나니까 그런 거겠지. 그래서 남자애들은 오히려 최은진 좋게 안 봐. 다들 너 살 빼고 예뻐져서 질투하는 거라고 생각하거든. 근데 걔 얘기를 가끔씩 믿는 애들도 있어서 안 되겠다 싶어서 내가 너한테 얘기하는 거고.
너 뭔가 잘못 알고 있는 거 아니야? 정말 은진이라고? 은진이가 내 뒷담을 깠다고?
나도 소문으로 들은 게 아니라 최은진한테 직접 들은 거거든.
와, 최은진이 이중인격 오지는 애였네? 야, 너 내가 최은진하고 나눈 톡 내용 보내줄 테니까 너가 애들한테 최은진의 이중적인 모습 좀 얘기해줄 수 있어?
그건 뭐 어렵지 않지. 보내주면 바로 단톡방에 뿌려줄게.
뭐하냐, 또 내 뒷담 까느라 바쁜가?
응? 그게 무슨 말이야? 뒷담을 까다니?
나 다 들었거든. 너 뒤에서 내 호박씨 까고 다닌다며? 뭐? 내가 방학 동안 대출받아서 지방흡입에 성형을 했단 것도 모자라 남자애들을 후리고 다녔다고? 야, 씨, 너 지금 나랑 장난하냐?
그게 무슨 말이야? 난 처음 듣는 말인데? 애들이 내가 너에 대해 그런 말을 하고 다닌대? 그러게 내가 뭐라고 했어? 너 질투하는 애들이 분명 너 뒷담 까고 다닐 거라고 행실 조심하라고 했었잖아.
그니까 그 범인이 너잖아.
아니 나 아니라니까? 그리고 내가 왜 널 질투해? 뭐 증거 있어?
그럼 없겠냐? 너가 최초로 유언비어 퍼뜨린 애란 거 애들한테 다 들었고 네가 다유리한테 보낸 톡도 내가 다 봤거든?
너가 뭘 봤는지 모르겠는데 그거 다 조작이야. 난 너에 대해 뒷담한 적 없어.
그래? 그럼 조작인지 아닌지 삼자 대면 해볼까?
어? 아, 그게... 그 얘기 말한 거구나. 그건 그냥 장난으로 한 말이지 진심으로 한 말 아니었는데? 하하.
야, 3살짜리 애한테는 먹힐 거짓말이 나한테 통하겠냐?
아, 근데 왜 성질이야? 타유리한테 한 얘기들이 사실이 아니면 그냥 웃고 넘어가면 되는 거지. 너 어디 뭐 찔리는 거 있어? 혹시 내가 한 말들이 전부 팩트라 발끈하는 건가?
사실이겠냐? 식단이랑 운동에서 뺀 거란 말 못 들었어?
근데 그건 어디까지나 네 주장이지 실제로는 아닐 수도 있잖아.
그럼 너야말로 뭐 증거 있어? 내가 지방 흡입하고 성형했던 증거 있냐고.
그건 네가 알지 내가 어떻게 알아?
참나, 그럼 잘 알지도 못하면서 왜 그게 사실이냐 떠들고 다니는데? 그리고 성형수술한 건 오히려 너 아님? 왜 아까부터 계속 자기소개를 하지?
뭐?
너가 다유리한테 그랬다며. 네가 성형해봐서 아는데 나도 분명 수술한 거 맞다고. 야, 내가 턱까지 돌려 깎았으면 방학 동안 그게 회복됐겠냐? 근데 넌 방학 동안 눈이랑 코 했다며. 너 그냥 솔직히 말해. 성형하고 나름 예뻐진 것 같아서 기대했는데 정작 애들한테 관심은 네가 아닌 내가 받고 있으니까 질투나서 개소리하고 다닌 거잖아. 아니야?
뭐래? 아니거든? 그리고 나 성형 안 했어.
지같이 주둥이로 다유리한테 얘기해놓고 뭐가 아니래. 그리고 지금 다유리가 다른 애들한테 너랑 내 얘기 단톡방에 돌리고 있을걸?
뭐라고? 아니 왜?
왜라니? 넌 해도 되고 다른 사람은 하면 안 된다는 법 있어? 아마 지금쯤이면 이제 내가 아니라 너가 신나게 까이고 있을걸?
야, 감히 이게 나를 연맥이야?
먼저 엿먹인 게 누군데. 그리고 애초에 네가 한 얘기 남자애들은 대부분 안 믿었다더라. 너 남자애들한테만 유독 내 호박씨를 더 심하게 깠다며. 왜? 난 살만 뺐는데도 너보다 예뻐져서 부러웠냐?
아니거든, 아니거든. 난 부러워한 적 없거든.
헛긴 개뿔. 그리고 나한테 성형하느라 대출받았다고 했었지? 그거 혹시 네 얘기?
어?
맞네. 이야, 대출까지 받아서 눈코 뜨다 고쳤는데 어쩌면 좋냐. 관심은커녕 이제 학교에서 매장당하게 생겼으니. 아, 그것도 관심이려나?
아니, 돼지 같던 게 감히 나보다 예뻐져?
이제야 본색을 드러내는구만. 야, 돈은 돈대로 들였는데 학교에서 매장당하게 생겼으니 너 이제 어떡하면 좋냐? 그냥 이참에 휴학 내고 몇 년 쉬다 오는 건 어때? 이대로 계속 학교 다닐 수 있겠어?
너 내가 복수할 거야. 복수할 거라고?
네가 무슨 수로? 난 잘못한 것도 없는데 지가 헛수만 퍼뜨려서 자승자박해놓고 무슨 복수를 하겠다 난리? 됐고 내 조언대로 휴학계 내고 푹 쉬다 와라. 뭐 얼굴에 철판 깔 자신 있으면 그냥 다니고.
야! 서준이 이번에도 수학 만점이라던데 학원 어디로 보내? 이 근처는 아닌 것 같던데.
어머, 동민 엄마 오랜만이네요. 잘 지내죠?
잘 못 지내. 우리 동민이는 이번에도 겨우 평균 넘겼거든.
아, 그런가요?
근데 그에 비해 서준이는 잘만 하잖아. 내가 볼 땐 아무래도 학원 때문인 것 같거든. 게다가 이제 곧 고등학교 올라가면 내신에 등급에 상상만 해도 어질어질한데 아무래도 학원을 옮겨야 할 것 같아서 말이야. 서준이 다니는 데는 멀어? 자리는 있고?
서준이는 학원 안 다녀요.
잠깐만, 학원을 안 다닌다고? 그럼 서준이 수학 어떻게 하는데?
서준이는 어렸을 때부터 수학을 좋아했거든요. 그리고 집에서도 수학을 많이 공부하는 편이고요.
아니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내가 서준이 성적 다 들었는데 어디서 그런 거짓말을 해?
네?
알려주기 싫으면 싫다고 하면 되지 왜 거짓말을 하냐고. 왜? 우리 동민이 성적이 서준이보다 잘 나올까봐? 진짜 치사하게 이럴 거야?
그게 아니라 진짜 서준이는 수학학원 안 다녀요.
아니 독학했는데도 성적이 그렇게 잘 나왔다고? 그럼 서준이가 뭐 천재라고 자랑하는 거야 지금?
그런 뜻으로 말씀드린 게 아니잖아요. 아무래도 자기가 좋아하는 과목은 열심히 하게 되니까 자연스레 성적이 잘 나온 거란 거죠.
아 장난하지 말고 진짜 찐으로 서준이 학원 안 다녀?
네, 혼자 집에서 공부하고 가끔 인강 정도는 보는데 그러다 모르는 게 있으면 저한테 물어보기도 하고요.
엥? 서준 엄마한테 물어본다고? 서준 엄마가 무슨 수로 중3 수학을 알려주는데 중학교 수학은 어렵지 않아?
아, 그게 제가 예전에 학원에서 애들 수학을 봐줬었거든요.
헐, 그럼 서준이 엄마 수학 강사였었어?
네.
그럼 그거였네. 학원은 안 보내는 대신 집에서 1대1로 빡세게 공부시킨 거.
뭐 따지고 보면 비슷하겠네요. 근데 아무래도 제가 수학을 좋아해서 그런지 서준이도 수학을 좋아해서 혼자 공부를 많이 하거든요.
암튼 뭐가 됐든 이제야 비밀이 풀렸네. 서준이가 학원도 안 다니는데 수학은 전교에서 탑이고 애들이 수학 문제는 전부 서준이한테 물어본다길래 의아했거든. 근데 집에 24시간 상주하는 개인 강사가 있었구만.
그런가요?
그럼 오히려 더 잘 됐네.
네? 뭐가요?
서준 엄마가 우리 동민이도 같이 좀 가르쳐주면 되겠어.
동민이를요?
그래. 안 그래도 동민이도 서준이를 좋아하는데 둘이 같이 공부하면 시너지도 올라가고 서로 자극받아서 성적도 더 오를 거 아니야. 어떡해? 오늘부터 동민이 보내면 되나?
아니요, 그건 좀 곤란하네요. 저는 제가 따로 수업을 해주는 게 아니라 서준이 혼자 다 풀어보고 나중에 모르는 것만 풀이해주거든요.
그럼 우리 동민이도 그런 식으로 봐주면 되지. 따로 수업은 안 해줘도 되니까 서준이 공부할 때 옆에서 문제집 좀 풀라고 해. 그러다 모르는 게 생기면 서준이한테 한 것처럼 서준 엄마가 풀이해주면 되니까. 서준이도 혼자 공부하면 지루할 텐데 동민이가 옆에서 같이 공부하면 좋잖아. 안 그래?
글쎄요. 일단 서준이한테 먼저 물어보고 저도 생각 좀 해보고 나서 말씀드려도 될까요?
아니 무슨 주식 사는 것도 아니고 이런 걸 생각을 해. 이런 건 깊게 생각할 필요도 없지 않아? 아니면 설마 우리 동민이가 서준이 집에 드나드는 게 불편해서 그래?
아니, 뭐 그것보다...
그럼 우선 한 달만 내 말대로 해보자고. 아, 나도 공짜로 부탁하는 거 아니다.
아니요, 그런 문제가 아니고요.
그리고 나도 서준이 가르쳐줄게.
뭘요?
서준 엄마, 내가 요즘 뭐 하는지 알아?
뭐 하시는데요?
나 요즘 빵가게 해. 베이커리 카페. 직접 채빵 배워서 빵 만드는데 이게 아주 재밌더라고.
아, 그러세요? 어딘지 알려주시면 언제 한번 먹으러 갈게요.
그건 뭐 그러든가 말든가 서준 엄마가 알아서 하고. 암튼 난 서준이한테 제빵을 알려줄 테니까 서준 엄마는 동민한테 수학을 가르쳐주면 서로의 재능으로 맞교환하고 얼마나 좋아. 그치? 이게 취미로 진짜 괜찮거든. 서준이 빵 좋아하지 않아?
좋아하죠.
그럼 됐네. 서준 엄만 수학을 맡고 난 제빵을 맡는 거지. 그럼 서로 윈윈이잖아. 그리고 내가 먼저 부탁해서 서준 엄마가 손해란 느낌이 들 수도 있겠지만 사실 이건 내가 더 손해야. 서준 엄만 그냥 물어보는 거 대답만 해주면 되지만 제빵은 재료도 있어야 하고 뜨거운 것도 조심해야 돼서 내가 옆에 딱 붙어 있어야 되거든. 그니까 내가 훨씬 손해임에도 내가 먼저 부탁하는 거니까 이 정도는 손해 볼 테니 우리 동민이 잘 좀 봐줘. 콜?
글쎄요. 어쨌거나 서준의 의견이 일단 중요하니까 물어보고 말씀드릴게요.
아, 어차피 서준이는 무조건 좋다고 할 거니까 내일부터 우리 동민이 잘 좀 부탁할게.
동민 엄마!
응? 왜? 뭔 일 있어?
무슨 일이요? 지금 몰라서 물어요?
그럼 모르니까 묻지 알면 내가 왜 물어?
아니 저한테는 동민이 수학 가르쳐주는 대신 서준이한테 제빵 알려주겠다고 하더니 지금까지 뭔 짓을 한 거죠?
뭔 소리를 하는 거야 지금? 알아듣게 말해.
서준이한테 들어보니까 지금까지 한 번도 빵이나 쿠키를 만들어본 적이 없다는데요?
아, 난 또 뭐라고 그것 때문에 연락한 거야? 실은 내가 요즘 많이 바빴었거든. 근데 바쁘다고 대충 알려주면 또 성의 없어 보이니까 조만간 시간 나면 각 잡고 알려주려 했어.
그렇게 바빴으면 애를 부르지 마셨어야지. 왜 애는 불러가지고 일을 시키는데요?
내가 일을 시켰다고? 누가 그러는데? 서준이가 그래?
그럼 서준이가 저한테 거짓말을 하겠어요?
대체 서준이가 뭐라고 했는지 모르겠는데 난 일 시킨 적 없어.
아니요. 서준이가 여태까지 베이커리 갈 때마다 물건 들어오면 물건 나르고 쓰레기 치우고 손님 몰리면 계산도 하고 어제는 화장실 청소까지 했다는데 그럼 그게 다 거짓말이란 소리예요?
그게 뭐 어때서? 그건 일을 시킨 게 아니라 사회 경험을 가르쳐준 거지.
아니 제가 서준이한테 사회경험 가르치라고 부탁했어요. 서로 재능 교환하자 놓고 왜 애를 데려가서 일을 시키냐고요.
그게 어른들한테나 일이지 애들한텐 다 경험이고 놀이야. 고정관념을 깨라고. 동민이랑 서준이 어렸을 때 제일 좋아하던 데가 어디였는지 잊었어? 차벌드였잖아. 직업 체험하는데.
그래서요?
거기서 서준이가 제일 좋아하던 게 어디였어? 마트였잖아. 기억 안 나? 그래서 난 그때 서준이가 그걸 좋아하던 게 기억나서 빵집 점원이 된 기분으로 놀아보라고 믿고 카운터까지 맡겨본 건데 왜 일을 시켰다고 난리야?
지금 그게 무슨 헛소리예요.
이게 왜 헛소리야? 그리고 이제 시간이 좀 나기 시작해서 슬슬 제빵 알려주려고 했거든.
아 됐고요. 빵이고 쿠키고 다 됐으니까 앞으로 다시 연락 마세요.
허, 진짜 어이가 없어서. 아니 애를 왜 그따위로 키워? 그거 과잉이야. 곧 있으면 고등학생인데 이제 애 아니고 어른이야 어른. 그렇게 집에서 끼고만 키우면 애들 망치는 길이라니까.
남이사 애를 어떻게 키우던 그건 엄마인 내가 알아서 하니까 주둥이 여물어요. 생각 같아서는 당장 쫓아가서 베이커리 다 엎어버리고 싶은데 이 악물고 참는 중이니까.
그럼 앞으로 우리 동민이는?
동민이가 뭐요?
동민이 수학은 어쩔 거냐고. 설마 내가 제빵 안 가르쳐줬다고 우리 동민이 수학 안 가르쳐줄 건 아니지?
대가리 빵꾸 났어요? 지금 이 상황에 그걸 몰라서 묻는 건가? 우리 아들 부려먹은 것도 열받아 죽겠는데 그 집 아들을 내가 왜 가르쳐주죠?
그럼 약속이 다르잖아.
무슨 약속이요? 대답도 하기 전에 그 집 아들 보내서 하루에 몇 시간씩 공부 봐주게 해놓고 그것도 모자라 저녁에 밥까지 챙겨줬더니 감히 우리 아들을 부려먹어? 그러고도 지금 약속 소리가 나와요?
자꾸 부려먹었다고 하지 말라니까. 난 사회 경험에 대한 공부를 시켜준 거라고. 서준이가 어디 가서 그런 경험을 해보겠어?
헐 대박. 예전부터 좀 삐리해 보이긴 했는데 아주 상상 이상으로 미친 여자였잖아.
뭐라고? 아니 아까부터 말이 좀 심한 거 아니야?
심한 건 이제부터인데 벌써 심하다고 하면 되겠어요?
뭐?
우리 아들을 그렇게 부려먹었으면 본인도 각오를 하셔야죠.
아니 진짜 서준 엄마 빡대가리야? 내가 뭘 부려먹었냐고 대체? 다 설명했잖아.
그게 설명이 된다고 생각해요? 게다가 베이커리도 이상하게 운영한다며요.
이상하게 운영한다고? 내가 뭘 어떻게 했는데?
우리 아들이 집에 와서 물어보던데요. 유통기한 지난 재료 써서 빵 만들어도 되냐고요.
어?
얼마나 주방을 개판으로 관리하는지 여기저기 곰팡이에 얼룩에 때가 한가득이고 바퀴벌레가 디글디글하다던데 그것도 모자라 항상 유통기한 임박한 재료만 입고되고 기한 지나면 매직으로 빡빡 지운 다음에 그걸로 제빵하고 막 그런다며요.
아? 아니 그건 그러니까.
하긴 그렇게 폐기 직전 재료면 헐값에 샀겠네요. 그쵸?
아니 난 유통기한 지난 걸 드린 적 없어.
지금 내 말 못 들었어요? 유통기한 지난 걸 드린 게 아니라 임박한 걸 가져와서 유통기한 지나면 매직으로 가리고 그걸 제빵할 때 쓴다며요.
아 암튼 그런 거 아니라니까.
아니긴 얼어 죽을. 서준이가 그거 다 촬영해왔거든요.
뭐라고?
게다가 거기 일하던 알바들하고 허구한 날 싸운다던데 아직까지 폐업 안 한 게 기적이네요.
그건 큰놈들이 이상한 놈들이거든. 일도 똑바로 하는 것들이 왜 돈을 받으려 하냐고. 난 잘못한 거 없어. 떳떳하다고.
그건 국가기관에서 판단할 일이겠죠.
뭐?
말 그대로 국가기관의 판단을 맡기려고요. 유통기한 지난 제품으로 빵 만드는 거나 가게 자체에 벌레들이 득실득실 거리는 거나 미성년자를 부모 동의 없이 멋대로 일시키고 서준이 포함 임금 체불한 거 노동청이랑 식약처에 찌를 거거든요. 아니, 이미 찔렀네요. 그 친구들도 기껏해야 대학생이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른다길래 서준이 당한 걸 신고할 겸 같이 묶어서 했거든요.
아? 아니 이 여자가 지금 뭐라는 거야? 미쳐서? 제정신이야?
지극히 제정신인데요? 여기서 정신 나간 사람은 동민 엄마뿐이라고요. 그러게 왜 계약서도 안 쓰고 임금 체불해서 이 상황을 만들어요?
아니 찔러도 서준이 것만 찌를 것이지 뭔 청해감에 휩싸여서 오지랖인데? 내가 이 가게 차리려고 얼마를 들였는지 알아? 누구 인생 조지라고 작정했어?
아직 내 얘기 안 끝났거든요? 지역 맘카페 그 빵집이 얼마나 비위생적이고 비인간적인 짓을 하는지 사진이랑 한 개 다 올렸으니까 이제부터 각오 단단히 하는 게 좋을걸요? 아, 물론 정확하게 상호명을 언급하진 않았는데 다들 알 거예요. 동네 사람들도 알 권리는 있어야죠. 빵 잘못 먹고 식중독 걸리면 안 되니까. 그럼 이제 할 말 다 했으니까 조만간 피곤할 일 많을 거예요. 그리고 베이커리 망해도 내 탓 말고요. 다 본인이 저지른 업보니까. 알겠죠?
야!